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저희 지금 어디 나와 있을까요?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은 주산지 저수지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아, 주왕산, 그다음에 주산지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주산지예요.
왠지 좀 이름이 낯익은데요.
네.
굉장히 유명한 곳인가 봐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청송의 대표적인 관광지죠.
예. 아, 그렇구나.
네.
선생님, 존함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제 이름은 청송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해설사 김경희입니다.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예, 주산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주산지는요, 만들어진 연도가 삼백 년 전이에요.
여기? 예, 네. 아, 삼백 년 전에 여기가 주산지 이렇게 적혀 있네요.
천칠백이십일 년, 예, 예, 경종 원년에 지어진 농업용 인공저수지예요.
그렇죠? 예. 아, 일부러 만들었네요.
일부러 만들었죠. 네.
예. 근데 왜 이렇게 유명해졌죠, 주산지는?
주산지가 그 우리 영화 감독님 중에 김기덕 감독님 계시잖아요.
네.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그분의 영화 중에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이라는 영화로 전국에 많이 알려졌죠.
아, 못 봤네요. 봐야겠어요.
네, 한번 보십시오. 어, 너무 아름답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세월이 많이 흘렀잖아요.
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세월이 많이 흘렀잖아요.
네.
근데 이제 주산지가 삼백 년 된 저수지다 보니까 왕버드나무가 많이 고사됐어요.
네네. 네네.
나이가 많아서 돌아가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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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예, 그래서 지금 조금밖에 안 남아있어요. 근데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저수지입니다.
예, 예. 선생님 질문 있어요.
네.
그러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언제 와보시면 가장 아름다울까요?
아, 다 좋긴 한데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초봄에 예, 나무의 잎들이요, 연두연두할 때, 그때가 가장 어울립니다.
음. 우리 처음에 늦게 왔네요.
아, 그렇죠. 그러나 지금도 무척 아름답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네, 출발하실까요?
예, 예.
네.
아유. 아, 여기 진짜 예쁜데요, 선생님?
네, 네.
요게 이제 봄, 요게 가을, 겨울.
여기 봄, 예, 가을, 이게 겨울. 예.
와, 세상에. 가을에도 정말 아름다울 것 같아요.
무척 아름답다, 무척. 예.
와, 응회암인데 또, 어, 이게 특별히 치밀 용결 응회암이어서 물이 항상 고여 있다.
예. 예. 그쵸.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아, 아,
아, 그래서 아무리 가뭄이 들어도 여기는 안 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보다는 좀 성금성금한 응애야.
음, 음,
그럼 여기 위엔 퇴적처리해서 여기가 물을 머금고 있는 스폰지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예,
그러니까 여기 가뭄이 와도 요 스폰지 부분에서 물을 뽕뽕뽕 내주니까 물이 안 마르는 거지.
예. 아, 아, 산에 오면은 뭐 나무도 예쁘고 이렇지만 계곡을 이렇게 바라보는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게 그럼요. 예. 잠시 머물러도 예, 너무 좋죠.
맞아요.
예.
여기 사모님 이거 하나 제가 설명드릴게요.
아, 네네.
여기 보시면 이게 밑에 이렇게 보이시는 것들 있죠. 하얀 점처럼 생긴 요런 것들.
네네네. 예, 예.
이게 뭐냐면 지, 많아요.
예, 예. 아, 여기도 많은데요?
예.
예.
이게 지의류 중에요.
네네.
균이죠. 우리 살아있는 균이에요. 얘가.
아, 그래요?
요 아이가 살아있어요. 요거.
아, 만져도 돼요?
예, 만져도 돼요.
어.
그 요 아이가 살아있는데 얘가 엄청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우리나라 대기 지표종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의 공기의 오염도를 체크하는 아주 중요한 균이에요.
네네. 네네. 예, 예. 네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요 아이가 예를 들어서 공기 중에 안 좋은 나쁜 균, 나쁜 공기 이걸 더 마시면 이렇게 살아있지 않고 배불리 드시고 돌아가셔요.
아, 예. 네네. 예. 어. 아, 그럼 얘네들이 이렇게 많이 있다는 거는 여기가 굉장히 청정하고 맑고 좋은 곳이다.
네. 그쵸? 예, 역시 빠르시네요. <laughs> 아, 예, 기억나세요?
아, 선생님, 와, 진짜 예뻐요.
네네네네.
예. 와.
지금은 물이 조금 빠졌어요.
아, 이게 빠진 거예요?
예, 왜냐면 이게 농업용 저수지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봄에 모내기 할 때 일부 다 뺐었어요.
아, 아, 그렇구나.
예, 그리고 지금 다시 빗물, 비가 오면서 빗물이 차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아, 어, 그래도 뭐 찰랑찰랑 너무 예쁜데요?
아, 그런가요?
예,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물에 비춰져서, 예, 예, 저쪽에 한번 좀 보여주세요.
<laughs> 예. 예, 반영이 이쁘죠. 예, 주산지의 가장 큰 매력. 네.
정말 아름다워요. 여기 또 안 끼면 굉장히 예쁘다고 들었는데요.
아, 네, 가을에는, 예, 아침 새벽에 여기 무-, 물에서 올라오는 안개로 해서 굉장히 몽환적으로 아름다운 저수지가 나와요.
예. 아, 예뻐, 예뻐, 예뻐.
그죠? <laughs>
아, 예뻐요. 지금은 또 관광 명소로도 이렇게.
맞아요. 청송 오면 빼놓지 않는, 가봐야지 하는 데는 꼭 여기니까.
어,
네.
그러니까요. 아, 저게 왕버들인가요?
맞습니다. 저게 왕버드나무죠.
아, 저 아이가 고사된 아이 같아요. 그쵸?
요거는 아직 고사는 되지 않고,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다행이네요.
그러니까 아주 고령의 이제, 네.
아, 그, 그,
우리 어른들로 말하면 상할머니. 예, 그 정도.
아, 여기 한 군데일까요?
아니, 두 군데예요.
두 군데.
예.
여기 말고도 한 군데 더 있군요.
저기 위에가 저기 저쪽 안쪽을 볼 수 있는 조망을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여기는 저기보다 더 늦게 했거든요.
예. 아,
근데 여기는 왕버드나무를 가까이서 관찰할 수 있는 조망, 엄청난 상할머니인데, 잘 보시면 저기 지금 잔가지 엄청 많잖아요.
아, 아. 아.
뿌리.
뿌리? 아, 밑에, 밑에.
아래 부분에 다 보이시죠? 여기 뿌리.
예, 예.
저 뿌리가요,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여기를 저수지를 물을 다 뺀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예.
농사 짓기 위해서. 그러면 얘들이 저 뿌리들이, 왕버드나무의 뿌리들이 밖으로 다 드러나죠.
예. 네네.
그럼 이때 다시 물속에 잠겼을 때 살아갈 수 있는 양분을 지금 다 흡수를 한 거예요.
아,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물이 빠졌을 때 이렇게 오셔서, 아, 주산지 좀 실망이다 이러신 분들 계신데, 우리 자연으로 봐서는 쟤네들이 물속에서 사-, 계속 살아갈 수 있, 있을 때는 요런 시기가 있어야지만 얘네들이 살아갈 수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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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지금 충전식이네요.
그쵸.
그죠?
막 양분을 막 빨아들여야죠.
선생님께서 물이 좀 빠진 시기라고 하는데도 충분히 아름다워요.
아, 그런가요? 예.
예.
만수 때 오시면 진짜 아름다워요.
예. 저는 봄, 여름, 가을 다 찾아오고 싶은 그런 곳이네요.
꼭 오십시오. 후회하지 않으세요.
예.
예.
예. 선생님, 여기 청송의 주산지 자랑 좀 해주세요.
네. 네.
많이 오시라고.
네.
뭐가 아름답고 왜 꼭 와보셔야 되는 그런 곳인지.
아, 주산지는 자연이 주는 나무의 신비로움, 예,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그 왜 풍각, 그 다음에 사람들이 오셔도 잠시 쉬면서 자연에서 나- 내가 무슨 보약을 먹는다고 해야 되나?
네. 음. 음. 음.
아, 그런 정도로 공기가 너무 좋은 곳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게 모두 갖춰진 곳이라서, 또 그리고 가장 좋은 거, 남녀노소 누구나 다 올 수 있으니까 가족들이 함께 할 수도 있고 단체들이 함께 할 수도 있어서 오시면 아마 청송에 온 여러 가지 좋은 관광지 중에 그래도 으뜸으로 왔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정도로 숨 쉬고 한번 쉼표 찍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자연에서 주는 보물을 받을 수 있는 곳이라서 저는 가- 전국에서 가장 으뜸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네, 꼭 놀러 많이 오세요.
맞습니다. 선생님, 많이 놀러 오십시오.
네.